예수님께서 각 동네 각 성으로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셨다고 누가복음 8장 1절 이하에 나와요. 이 마을 저 마을 이 성 저 도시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셨어요. 그리고 또 긴 설교도 하셨어요. 그리고 배를 타시고 건너편 바다 거라사인 지방으로 가셔요. 제 아들은 이유를 몰랐지만 거기 귀신 들려서 고통을 당하는 한 남자가 무덤에서 살기 때문에 그를 구하러 가셔요. 가는 길에 풍랑이 있었어요. 그러나 제자들이 주님께 구하고 주님은 풍랑을 꾸짖으시고 제자들에게 너 믿음이 어디 있느냐 그렇게 책망도 하셔요. 그리고 이제 돌아오시니까 한동안 예수님 뵙지 못한 사람들이 궁금하고 또 보고 싶었는데 예수님이 오시니까 기뻐가지고 환영을 해요. 그런데 유명한 회당장은 그 지역의 장로님들 중에 투표를 해서 당선되는 분이 회당장이 됩니다. 회당장이 하는 일은 회당을 관리하고 예배를 주관하고 재판도 합니다. 그리고 동네 회의도 주관하고 굉장히 사회적인 직위가 있는 분이고 힘이 있는 분입니다. 그 야이로라는 회당장이 예수님께 달려와서 언어에 보면은 땅에 엎드립니다. 그 발 앞에 엎드려서 예수님, 제 딸이 죽어가는데 살려달라고, 오셔서 살려달라고. 야이로의 믿음은 예수님의 말씀만 하셔도 자기 딸이 살 것을 믿지 못하고 예수님 오셔서 손 얹고 기도해 주셔야 나을 것 같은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때 예수께서 가라, 너 딸이 살았다, 그렇게 말씀도 할 수 있는데 그렇게 안 합니다. 왜냐? 그 집으로 가는 길에 어떤 여인이 또 와서 예수님께 매달려 구원받을 여자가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예수님은 다 목적을 갖고 <laughs> 움직이시는 것입니다. 영혼 구원하고 사람을 도우시기 위해서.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야이로 회당 집으로 갑니다. 가는 길에 사람들이 계속 따라붙어서 막 밀리고 밀리고 발이 밟힐 만큼 됩니다. 근데 12년간 피를 흘리는 혈루증 여인, 뭐 다른 성경에 보면은 돈도 다 썼고 재산을 다 허비했어요. 병 고치려고. 그런 어려운 여인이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아, 내가 예수님 옷자락만 잡아도 나는 낫게 될 것이다. 할렐루야. 그런 <laughs> 믿음이 생긴 겁니다. 기생 라합이 하나님 사는 길은 하나님께 붙어야 된다는 것, 그걸 알게 되듯이 이 여인이 그렇게 깨닫는 것입니다. 여러분, 깨닫는 것이 축복입니다. 오늘 새벽에도 나는 새벽기도 가야지. 깨닫는 게 축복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 냄새나고 불결한 몸으로 자랑스럽게 예수님 앞에 못 나타납니다. 옷자락만 잡아도 될 줄 아는 믿음도 있고, 그래서 비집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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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이 하려고 하면 다 합니다. 예? 뭐 아무리 복잡하고 해도 삭개오가 안 되니까 뽕나무에 올라가서 예수님을 뵙게 되듯이 하려고 하면 합니다. 할렐루야. 새벽기도 어렵고 교회 부흥이 어렵고 뭐 비즈니스 어렵고 해도 하려고 하면 하면 하는 것입니다. 예? 제가 어릴 때 그 대목장날, 설 명절 앞에 대목장날 시장에 사람들이 인산인해입니다. 그때 급하게 물건을 배달해야 되는 짐꾼 아저씨가 있습니다. 이들이 뭐 생선, 칼치, 고등어 이런 걸 짜게 메고 막 빨리 갖다 주는데 사람이 있으면 못 갑니다. 그러면 그 사람 하는 말이 있습니다. 피, 피, 피요, 피! 그러면 다 피합니다. <laughs> 피가 그러니 피가 아니고 생선인데 뜻이 있으면 길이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비집고 가서 주여하고 예수님 옷자락을 잡으니까 그 순간에 instantly, 그 즉시 그 부인의 몸이 깨끗하게 된 겁니다. 여러분들이 느끼게 되거든요. 저는 어제 아침에 걸으면서 와, 내가 20살 됐구나, 내가 17세 됐구나, 그런 걸 느꼈거든. 막 힘이 펄펄 나가지고 와, 이게 무슨 일인가 막 기뻤거든요. 그 건강이 느껴지잖아요. 그 여인이 하, 나았네. 아이고 내가 나았네. 근데 예수님이 가시다 발길을 멈춥니다. 그렇게 다 멈춥니다. 누가 내 몸에 손을 대었느냐? 누가 내게 손댔느냐? 베드로가 아이고 주님, 이렇게 사람들이 인생인으로 밀고 밀리는데 그런 말씀하십니까? 아니야, 내게서 능력이 빠져나간 걸 내가 안다. 할렐루야.
그래서 여인이 숨기지 못할 걸 알고는 주님 앞에 나와서 제가 이러이러한 사정으로 12년간 고생하고 뭐 여기 성경은 줄여서 기록됐지만 그 내용이 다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고생했는데 다 의원의 약에 도움받아도 소용없고 예수님 옷자락만 만져도 내가 나을 줄 믿고 옷자락을 잡았습니다. 그때 주님께서 다 아시고 물으신 거예요. 그래서는 그냥 가시면 찜찜할 텐데 얼마나 좋아요. 그래서 딸아, daughter, 딸아. 여인이 나이가 예수님보다 더 많았을 것이에요. 예수님이 30 조금 넘으셨고 여인은 부인 피 흘리면서 12년 고생했으니 한 40은 안 됐느냐 모르겠. 근데 예수님께서 눈이 임하지 않고 딸아한 것은 하나님으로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멘.
나이가 100, 150세 되든 누구든 우리 주님께는 다 자녀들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딸아, Your faith has healed you. 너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여러분, 믿음이 구원합니다. 내가 너를 치료했다 안 하고 너 믿음이 너를 치료했다. 언제나 우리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저는 언제나 믿음으로 말합니다.
아멘.
<laughs> 우리에게 Mijoo Yangkogchurch 제가 만일 여기서 목회하는 것도 10,000명을 목표로 할 것입니다. 더 될 수도 있고 할렐루야.
아멘.
그 담임 목사님이 현실성 있게 합시다 그러는데 <laughs> 현실성을 하면 뭐 100명, 200명 그렇게 해야지. 근데 하나님은 전능하셔서 못할 일이 없으십니다.
아멘.
하나님은 갑자기 큰 일을 하시기도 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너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그리고 편안히 가라. Go in peace. 편안히 가라. 그는 구원받았고 기쁘고 또 주님께 말씀 안 들었으면 찜찜하고 막 무슨 은혜를 훔쳐 갔다는데 확인받았으니 막 기쁘고 얼마나 껑충껑충 뛰면서 갔을 것입니다. 근데 좀 가다 보니까 그 어떤 사람 회당장 집에서 사람이 왔습니다. 회당장님, 따님이 죽었습니다. 12살 먹은데 외딸인데 His only daughter, 애딸인데 죽었습니다. 예수님을 더 번거롭게 하지 마세요. 딸이 죽었다니까 희망을 품고 가던 이 야이로가 죽은 세계 된 거예요. 내 딸이 죽었다. 하나뿐인 애동딸인데 주님께서 두려워하지 마라, 믿기만 해라. 오늘 새벽에도 말씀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나를 믿기만 해라. 할렐루야.
네.
뭐 교인들이 2명이 모이든 10명이 모이든 10,000명이 모이든 주를 믿으면 주님이 일하십니다. 할렐루야.
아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여러분 살다가 두려운 일이 있어도 두려워하지 말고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주여 믿습니다. 주여 믿습니다.
아멘.
주여 믿습니다. 주여 믿습니다.
주여 믿습니다.
그래서 가니까 또 야이로는 또 희망을 품고 <laughs> 희망을 품고 믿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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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하는 거죠. 이게 중요한 거예요. 믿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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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뭐 회당장 집에 가니까 원래 유대인들은 그 사람이 죽으면 그 가족만 우는 게 아니고 우는 직업이 있습니다. 우는 직업. 그러니까 돈을 받고 계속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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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어주는 직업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을 다 와서 막 온 집안이 통곡입니다. 그때 예수께서 울지 마라, 애가 죽은 것이 아니고 잔다. 그러니까 가족들이야 희망을 갖지만은 그 품꾼들, 울어주고 돈 받는 사람들이 죽어서 왔는데 뭐 그런 소리에 비웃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다른 제자들을 데리고 가지 않으시고 베드로, 요한, 야고보만, 그리고 그 아버지 어머니. 여러분 12 제자가 있어도 그 세 제자가 있습니다. 양곡교 교인들이 많아도 또 새벽기도 나오는 식구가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게 다 나오는 게 아니거든요. 주님 가까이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데려가서 예수님이 아이에게 아이야 일어나라. 그때 my child, 내 아이야. 우리 구원받은 사람 다 주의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지용수도 우리 참 목사님도 우리 안 목사님도 우리 양 선생님도 우리 모두가 주의 것입니다. 따라합시다. 내 주인은 주님이시다.
내 주인은 주님이시다.
걱정 없습니다. 주인이 책임지십니다.
아멘.
아이야 일어나라. My child, get up. 죽은 아이 12살 말고 시체가 일어납니다. 주님은 전능하십니다.
아멘.
근데 애가 아파서 오랫동안 못 먹었습니다. 그래서 먹을 것을 주라. 여러분 음식 잘 먹어야 됩니다.
아멘.
음식을 적절하게 또 귀하게 잘 먹어야 육신이 육신이 건강해서 하나님 일 더 크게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운동하지만 내 몸 건강해서 그게 목적이 아닙니다. 내가 건강해서 주일을 잘해야지. 할렐루야. 내가 건강해서 주님 복음 잘 전해야지. 저는 어제도 발성 연습했습니다. 발성 연습. 예, 내 노래 목소리 좋게 하는 게 목적이 아닙니다. 내 목소리가 좋아서 주님을 아름답게 찬송하고 아름다운 음성으로 설교하고 할렐루야.
아멘.
목적이 하나님 위한 것이 되어야 됩니다. 내일 오후에 임직자 교육할 때도 이 말씀이 나옵니다만은 우리의 주인은 주님이십니다. 할렐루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 중에 첫째로 성령께서 저를 감동해서 우리 함께 교훈해 주시는 말씀은 잘 들어보세요. 건강이 좋아요? 병이 좋아요? 건강이 좋지. 부유함이 좋아요? 가난이 좋아요? 부유함이 좋지. 일이 잘 되는 게 좋아요? 안 되는 게 좋아요? 잘 되는 게 좋지. 그런데 때로는 병이 축복이고 일이 안 되는 게 축복이고 어려운 일이 축복이 되는 거예요. 만일에 회당장 야이로 딸이 아빠 죽어가지 않았으면 회당장이 주님 앞에 나와 땅에 엎드려 절하면서 주님께 부탁 안 드렸습니다. 딸이 죽게 되어서 체면도 없습니다. 땅에 엎드려 주님 도와달라고. 그래서 딸도 살고 자기 가족이 구원받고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이게 신비로운 일입니다. 좋은 일만 복이 아닙니다. 주 안에서는 안 좋고 걱정되고 막 낭패되고 그릇이 깨지고 집에 불이 나고 그런 것이 복이 되는 것입니다. 제가 부산 한 큰 교회 집회를 한 20년 전에 했는데 교회를 잘 지었습니다. 그 김모 목사님이 담임인데 김사마 목사님 친구인데 <laughs> 집회하다가 목사님, 우리 교회에 불이 났습니다. 불이 나서 사람들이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자기 집도 하나 못 지켜주시나 불이 나가지고 이렇게 그랬는데 이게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교인들은 부흥해서 교회를 지어야 되는데 장로님들이 교회 짓는 게 이 힘이 들 것이니까 헌금도 하셔야 되고 그러니까 장로님들이 교회 안 짓자는 겁니다. 모든 장로들이 뭐 교회 좀 뒤잡은 게 좋지, 북적북적 하는 게 좋지, 지어서 뭐 하겠습니까? 그래서 교회를 못 지었다는 겁니다.
교회를 지어야 되고 교회가 부흥하고 그런데도 장로님들이 그렇게 뜻이 안 맞으니까 교회를 못 지었는데 하나님이 불태워버리니까 안 지을 수 없더라고요. 할렐루야. 이렇게 교회 불나는 것 창피하고 그 지역 시민들에게도 교회가 불나느냐 했지만 그 일로 교회를 몇 배로 크게 잘 짓고 교회가 부흥하고. 오늘 새벽에도 제가 성경 읽는데 사무엘상 1장 5절 6절에 보면 하나님이 한나에게 잉태하지 못하게 하심으로 한나의 적수 브닌나가 한나를 심히 경건케 했다. 한나는 예쁘고 착한데 애를 하나님이 안 주시는 거예요. 브닌나는 억세고 사나운 여자인데 애를 주시니까 이 브닌나가 한나를 그냥 형님 형님하고 하는 게 아니고 막 애도 못 낳으면서 구박하니까 슬프고 서럽고 억울하고 그래서 그걸 못 견뎌서 성전에 가서 기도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응답받고 사무엘을 낳습니다. 할렐루야.
네.
만일 한나가 시집가서 애 축 낳고 이랬으면 사무엘을 못 낳고 한나가 되지 않아요. 와, 저는 우리 교회에 이렇게 오면 개척하는 마음이 들거든요. 한국 양곡에서 목회를 하다가 이게 이거면 개척하는 것 같아요. 한 사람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 하나님이 나를 새롭게 빚어주시고 하나님이 나를 새롭게 다듬으시고. 할렐루야.
아멘.
어려운 일이 있어서 더 하나님께 가까이 가고 하나님은 큰 역사를 이루십니다.
아멘.
신비로운 천재가 정근모 박사입니다. 그분 서울대 물리학 나오고 또 미국에서도 미시간에 있는 그 대학에서 박사학위를 6개월 만에 받습니다. 어떻게 박사학위를 6개월 만에 받아요? 천재 중에 천재입니다. 한국의 과학기술부 장관 두 번도 하시고 천재입니다. 근데 그가 얼마나 신앙이 뜨거운지 간증하고 다니거든요. 막 신앙이 뜨거워. 왜 그러냐? 그 아들이 너무 힘든 병에 걸린 거예요. 너무 힘든 병에 걸려가지고 매일 아들을 위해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아들 살려줘. 아들 살려줘. 매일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얘야, 내가 왜 너 아들 이렇게 힘들게 하는지 아니? 그래야 너가 바로 서게 되고 너 집이 바로 서게 되고 기도하게 된다. 그렇게 잘 나가는데 다 편안하면 새벽 기도합니까? 하나님 아니면 합니까? 어려우니까 새벽에 일어나고 뭐 장관이고 뭐 상관없이 천재고 뭐고 상관없이 기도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여러분, 하나님 어려움이 더 좋으니까 내게 병을 주시고 가난을 주시고 어려움을 주시고 그렇게 기도할 필요는 없어요. 그러나 우리가 잘되고 건강하고 부유하고 성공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러나 내가 원하는 대로 건강하지 못하고 잘되지 못하고 비즈니스가 어렵고 그럴 때 하나님이 이 일을 통하여 무슨 일을 하시는가? 회개할 건 회개하고 고칠 것은 고치고 바로잡을 건 바로잡고, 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나 이 말씀 오늘 이거 100만 불짜리로 생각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어려움이 축복입니다.
아멘.
작은 어머니, 우리 작은 어머님은 92세이신데 천사 같거든요. 제가 목사고 공부를 한 사람이지만 작은 어머니는 공부를 못 하시는데 그 말씀 받으면 배움이 되고 그 기도를 하시면 제 아들이, 그 작은 아들이 기도 소리 듣고는 깜짝 놀라가지고, 아버지, 우리 작은 어머니는 대단하시다. 천사요. 그 한마디 한마디 말씀이, 제 아내도 작은 어머니 말씀 들으면 와, 어떻게 저렇게 지혜로우시냐. 근데 그 작은 어머님이 믿음이 없었거든요. 첫 아들이 낳자마자 병들어서 죽어가요. 그러니까 교회에 나오시고 그 다음에 이 기도원 저 기도원 이 부흥회 저 부흥회 아들 살리려고 계속 다니시다가 믿음의 거장이 된 겁니다. 근데 그 아들은 죽었어요. 첫째 아들은 죽었어요. 그렇게 그러나 믿음은 흔들리지 않으시더라고요. 그 다음에 아들 넷 하나님이 주셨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 말씀이 우리에게 복이 됩니다. 할렐루야. 건강 잘 되는 거 감사하지만 어려운 건 더 잘 될 수 있습니다.
아멘.
두 번째, 예수님은 새 출발하게 하십니다. 거라사인의 그 귀신 들려서 짐승처럼 사는 사람, 예수님이 새 사람 만들어요. 피 흘리면서 12년간 고통당하고 사는 게 사는 게 아닌 그 여인, 하나님이 새 출발. 죽어가는 야이로, 죽은 야이로의 딸 살려 새 출발하게. 온 집안이 새 출발하게 하시고.
낙심하고 어렵지만 주님은 우리에게 일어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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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지지 말고 일어나! 그러라. 할렐루야.
아멘.
새 출발. 저는 우리 교회 오면 아이고 이렇게 적은 교회가 아이고 뭐 이런 저 그런 게 금방 옵니다. 그러나 주님은 일어나라! 힘을 다해서 일어나라! 할렐루야.
아멘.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다 일어나게 해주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새 출발하게 하십니다.
아멘.
저도 매일 새 출발합니다. 여러분도 새 출발하고 우리 모두 새 출발하고 할렐루야.
아멘.
그 새롭게 우리 교회도 새롭게 출발하고 이 하나님과 함께 승리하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